줄지어 가다, 얼핏 보다, 화려하다, 털로 뒤덮인, 싹이 나다, 수염, Briskly. 활발하게 씩씩하게, 휩쓸 다, 녀석 사람, Chinsley. 팽팽히 긴장하여, Man. 일하다 담당하다, 숨이다 배다, Whale. 울부짖다, Bear. 참다, 활활 쏟아지다. 외치며 걷다. 큐비클. 좁은 방. 부어오르다. 우려하며. 이 질척거리는. Make out. 작성하다. 척. 던지다. u 의연한. Shove. 밀치다. Gold 광택이 나는 금색 방패. Acne. 여드름. Reap it. 다른 화분에 옮기다. Stew. 흩지다 Air 상속인 계승자 Hibernate 동면하다 Culprit 범인 장본인 Morale 사기 의욕 Lurid 끔찍한 충격적인 Confetti 색종이 Giggly 피식 Beaker b e Grunt 꿀꿀거리다 Snarl 으르렁거리다 Tug 잡아당기다 Feverish 몹시 흥분한 열이 나는 commotion 소란 소동, valiantly 용감하게 뛰어나게, n u m 감각이 없는, disperse 흩어지다, mirth 웃음소리, stoop 몸을 구부리다, snatch up 낚아채다 aerial 음흉하게 보다, onlooker 구경꾼, tauntingly 욕을 하면서, grin 활짝 웃다, spitefully 독살스럽게. 트 e l 마다 흠뻑적시다 Blood. 닦아내다 Oose? 흐르다 Scraw. 휘갈겨 쓰다 Freak 아주 기이한 사건 Suspend. 매달다 연기하다 Miniscule. 아주 작은 Pitch. 내던지다 Wizen. 시들다 시들게 하다 노세한 약한 부서지기 쉬운 Wisp. 조각 줄기 stammer 말을 더듬다. Twindle 빙빙 돌리다. Contraption 기계. Phoenix 불사조. Feeble 아주 약한. Glint 반짝임. Cluck 꼬꼬댁거리다. Furrow 고랑을 만들다. a b o n 적갈색이. Gape 얼핏 보다. Roam 돌아다니다. b e d 인사를 하다. Pursuit 뒷조침 추구. h 신 도살하다, Cleam. 어슴풀에 빛나다, Scuttle. 종종 걸음을 치다, Bowl over. 달려들어 쓰러뜨리다.